등대에는 살구꽃 형상의 장과 받침과 꽃이 있는데 살구꽃은 봄을 가장 먼저 알리는 나무로 알려져 있으며 깨어있다는 단어에서 파생되어 명명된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속히 이루어질 것을 상징한다. 베드로후서 1장입니다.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. 위 말씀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등불과 같다고 말한다. 샛별, 곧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창념해야 할 것이다. 분향단은 성소에 있지만 지성소에 가장 가까이 있다. 향은 기도를 나타내므로 분향단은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의 중보사역을 드러내며 또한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나타낸다. 출애굽기 30장입니다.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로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시다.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오직 한 번 그들이 주님을 영접할 때 기름 부음을 주셨지만 주님에게는 기름을 한량없이 부으셨다. 출애굽기 34장입니다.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자기 손에 들고 시내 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씀하였음을 인하여 얼굴 꺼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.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난 것은 그가 받은 율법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이다. 그러나 이제 복음이 왔을 때에 그 율법의 영광은 사라진다. 모세는 그것을 알았기에 수건으로 자신의 얼굴을 가렸다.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겠다고 하였을 때 피를 취하여 백성들에게 뿌렸다. 모세는 그들이 율법을 지키지 못할 것을 알았으며 그 율법의 영광은 오래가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새 언약이 올 것을 알았다.